퍼거슨의 재미있는 일화들 삼 편. 퍼거슨의 마지막 시즌 경기에서 리버풀의 캐러거가 교체를 준비하고 있었음. 퍼거슨은 캐러거에게 이렇게 말했다.
제발 우리 선수들 좀 그만 걷어차게.
그러자 캐러거가 대답함.
한 명도 빠짐없이 다 걷어차겠습니다.
게리 네빌은 본인이 재능이 매우 없다고 생각했음. 그래서 늘 남들보다 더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했었다. 퍼거슨은 한 번도 금요일에 네빌에게 전화를 걸어 술 먹지 말고 집에 들어가라고 한 적이 없음. 왜냐면 금요일이든 주말이든 그는 늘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침대에 들어갔기 때문이다. 호날두는 세계 최고 선수가 되고 싶다는 열망에 사로잡혀 있었음. 늘 영양 섭취에 관심을 가지고 모든 경기가 끝난 후 종교의식을 치르듯 얼음물로 샤워를 했다. 술은 입에도 대지 않았으며 평균보다 항상 삼 킬로그램 정도 낮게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다. 퍼거슨은 카를로스 케이로스 감독에게 맨유 감독 자리를 물려주려고 했음. 그런데 그가 레알과 이란으로 떠나버리면서 그 기회를 놓쳤다고 말했다. 칼링컵에서 어린 선수들을 대거 출전시켜 웨스트햄에서 사 대 영으로 패배한 적이 있음. 그때 조니 에반스가 교체 준비를 하자 웨스트햄 코치가 와서 네가 들어온다고 뭐 달라지겠어? 라고 조롱함. 그 후 주차장에서 웨스트햄 팬들이 굉장히 거칠게 놀림. 화난 퍼거슨은
우리는 사월에 다시 올 거고 그때는 너네를 강등시킬 거야.
라고 말함. 그리고 사월에 다시 만났을 때 전반까지 이 대 영으로 지고 있었음. 그때 퍼거슨은 후반전에 에브라를 빼고 긱스를 그 자리에 투입함. 사 대 이로 결과는 뒤집어지고 그해 웨스트햄은 정말 강등을 당함. 칸토나는 어린 선수들에게는 매우 자상한 형 같았다. 에프에이컵 결승 기자 회견을 한 덕분에 팀 전체에 돈이 들어왔는데 선수들은 제비 뽑기를 해서 전체를 가져가거나 자신의 몫만 가져갈 수 있었음. 베캠과 네빌은 자신의 몫을 챙기고 스콜스와 니키버트는 제비 뽑기를 선택했음. 결과는 칸토나가 당첨. 그러나 그는 상금 전부를 스콜스와 니키버트에게 주었다. 그 두 사람 다 신인이었고 칠천오백 파운드의 돈은 당시 그들에게 월급의 두 배는 되는 큰 돈이었음. 그러면서 왜 그들에게 돈을 주었냐고 묻자 대답 역시 칸토나스러웠다고 말함.
배짱 있는 녀석들이니까요.
퍼거슨의 자서전을 보면 칸토나에 대한 애정이 많이 담겨있음.